한동훈 장관과 저는 무슨 검사와 피의자를 우리가 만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한동훈 장관의 발언에 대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고 본인은 피해자라고 주장하지만 내가 더 피해자라는 라고 보는 <laughs> 견해가 많지 않아요.
제가 지휘한 사건으로 기소되셨죠. 예. 그리고 제가 피해자고요. 기소되셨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해 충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디 끼어들어가지고 지금 신상 발언하는데.
장동혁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까? 예, 의사진행 발언 하십시오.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다른 위원회가 있어서 늦게 참석해서 발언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지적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발언 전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위원장님께 최강욱 의원께서 어 지금 대법원에 대해서 질의를 하고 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간사 간 협의를 하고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마는 지난번에 대법원에 대한 질의도 부적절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은 법무부 장관은 사실은 사, 지금 재판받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사실은 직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당사자입니다. 수사를 하는 검찰청을 지휘하는 지휘에 있는 법무부 장관으로서가 아니라 사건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당사자를 두고 질의와 답변을 이어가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지난번에 제가 그런 지적을, 그런 의사진행 발언을 했을 때 위원장님께서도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에 대한 적절한 말씀이 없으시고 오늘 계속 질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지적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두 분 간사 간 어떻게 논의가 좀 있으셨습니까? 정점식 간사님, 기동민 간사님. 네? 논의가 있었습니까? 제가 먼저 여쭤봅니다. 없었습니까? 네. 어, 오늘 중으로라도 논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 기동민 의원님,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어, 저는 이렇게 소모적 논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그런 이해충돌의 문제를 어디까지 적정하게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국회 내부의 어, 정치적 제도적 합의 이런 부분들이 완비가 되었다면 이것저것 따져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금방 말씀 주신 의원님께서 어, 지적하고 계신 의원님 역시 형이 확정되지도 않았고 본인은 다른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이전의 법사위 운영 과정 속에서도 그런 논란들은 지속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은 사안들입니다. 그런데 매번 회의 때마다 아무리 그것이 정당한 문제제기 방식이라 할지라도 동료 의원을 앞에 두고 계속적인 이런 문제제기를 하는 것은 정치적 흠집내기 이외에 다른 걸로 도저히 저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한 위원회를 진행을 하면서 저는 뭐 의견과 가치와 철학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견해가 달라서 싸우는 부분도 있고 얼굴 붉히고 날 붉힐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서로가 좀 지켜야 될 예의와 금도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일반화된 그 이 정형화된 그리고 완전히 정리된 이런 것에서 벗어난 것이라면 얼마든지 지적을 받아들이고 수정하고 바로 잡겠지만 그런 차원이 아닌 것이다. 그리고 그건 여당 야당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해왔던 것이다. 근데 왜 유독 이 시점에서 집요하게 한 특정인을 대상으로 해서 계속적인 전반기 후반기 문제 제기를 하고 계시는 것을 납득하기가 좀 어렵고요. 이거는 간사 간에 그냥 합의할 수 있는 사안들이 아니라 정 그렇게 문제의식을 느낀다면 여당 내에서 의원총회를 통해서 결의를 하시고 특정한 의견을 야당의 원내대표와 같이 조율을 해서 정치적 룰을 만들어내고 개정하는 게 맞는 것이지, 이렇게 간헐적으로 아니면 또 아주 지속적으로 이런 문제 제기를 하면서 회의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과연 법사위 운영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인지 진지하게 먼저 여쭙고 싶고요. 위원장님께서 금방 말씀 주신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뭔가 해안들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의견들을 좀 내주셔서 조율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언제까지 이런 논란을 해야겠습니까? 이상입니다.
예, 정점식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예, 예, 정점식입니다.
예.
어, 우리 장동혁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은 그동안 법사위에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계속 문제 제기가 이루어져 왔던 부분입니다. 현재 수사를 받고 있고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그 의원이 법사위에 보임이 돼서 법원 행정처장을 상대로 해서 아니면 국감에서 해당 검사장을 상대로 해서 아니면 해당 법원장을 상대로 해서 어? 그 질의를 하고 질책을 하는 것이 과연 적절하냐?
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위원님들께서 아시는 것처럼 오랜 기간 동안 계속돼 있던 논쟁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한동훈 장관과 최강욱 의원님의 관계는 다른 일반 그 강, 그 일반 사, 형사사건 음, 피의자였냐 피고인이었냐 피고인이냐의 문제를 떠나가지고 어, 한동훈 장관에 대한 직접적인 어, 어떻게 보면 한동훈 장관의 발언 여부에 관해서 발언의 내용 여부에 관해서 그 기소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이전의 사례보다는 더 직접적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장동혁 위원님께서 어, 저런 문제 제기를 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신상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쯤 되면 이제 무슨 개인적인 원한 감정이 있거나 정권 차원의 무슨 주문이 있거나 하는 건지 <laughs> 아닌지 어이가 없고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하시려면 특정한 근거나 원칙이나 기준이 있어야죠. 지난번에 제가 부탁까지 드렸었죠. 우리 위원장님, 정정식 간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 법사위에 지금 피고인 저 한 명입니까? 피고인이었던 사람도 있고 현재도 재판이 진행 중이신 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한동훈 장관과 저와의 개인적인 관계를 왜 법사위에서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꾸 부각시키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동훈 장관과 저는 무슨 검사와 피의자로 우리가 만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한동훈 장관의 발언에 대해서 지금 무슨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고 본인은 피해자라고 주장하지만 내가 더 피해자라는 라고 보는 <laughs> 견해가 많지 않아요.
제가 지휘한 사건으로 기소되셨죠. 예. 그리고 제가 피해자고요. 기소되셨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해 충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디 끼어들어가지고 지금 신상 발언하는데
아니, 지금, 지금 이런 상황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해 충돌의 문제를 제가 제기하는 것이죠.
그런 태도를 바꾸란 말입니다. 자, 이런 식의 태도가
저를 보고 저한테 얘기하고
자,
어디를 지금,
계시잖아요.
자, 최강욱 의원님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의 모습들을 원하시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뭔가 법사위의 분위기를 흐리고 파행을 유도하고 이런 걸 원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의원이 헌법기관으로서 법사위원으로서 여기서 발언하는 내용이 본인의 재판이나 수사와 관련해서 이해충돌을 불러올 만한 신상에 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한다거나 재판과 수사에 관여되고 압력을 느낄 수 있는 구체적인 발언을 한다면 그것을 지적하고 윤리위에 제소하시든지 하는 방법을 택하시기를 권하고요. 그동안에 국민의힘에서 한번 보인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가급적 자제하려고 하지만 그 고발사주 사건의 당사자 중에 한 분이었던 분들이 그 정당성을 강변하기 위해서 여기서 공식적인 발언을 얼마나 했었으며, 그다음에 본인들이 제기한 사건에 대해서 여기서 구체적으로 법원행정처장이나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사건의 내용에 대해서 일일이 지적하고 헌법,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에 대해서 일일이 그 사건의 방향을 주문하고 처리 방향을 주문하고 이런 것들이 도대체 구체적인 관여인 것인지, <clears throat> 여기 앉아서 지금 결산심사를 하는 것이 사건과 재판에 관한 구체적인 관여인 것인지, 그렇게 제가 법사위원회 지위를 남용해서 사건과 재판에 관여를 하고 <clears throat> 압력을 넣으려고 했다면 제 사건의 처리 결과가 지금 그 모양 그 꼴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도 아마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허락하시면 제가 저에 관한 거니까 저도 한 말씀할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한동훈 장관님. 사실상 채널A 사건은 지금 일 심에서 재판 중이죠. 그 재판의 핵심 당사자, 어떻게 보면은 피해자가 가까운 핵심 당사자, 기소된 내용만 본다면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인데 우리 신상 발언을 최강욱 의원님께서 하셨으니까 한동훈 장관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어, 제가 어차피 위원회에서의 이해충돌 결정하시는 것은 국회의 권한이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 결정되면 따르겠습니다만 제가 드리고 지난번부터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어떤 기소되고 재판된 당사자로서 어떤 뭐, 어, 법무부라든가 대법원의 수장에게 문제를 제기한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최강욱 의원께서 기소된 사건은 큰 틀로 두 개인데요.
하십시오. 예.
조국 전 장관 관련한, 어, 이 관련한 사건 부분은 제가 반부패 부장으로서 기소에 직접 관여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채널A에 관련한 부분은, 어, 이동재 기자가 하지 않은 말, 결국은 저를 타겟으로 한 얘기인데 어, 유시민한테 돈 안 줬어도 돈 줬다고 말해라 이런 얘기를 허위 사실을 조작해서 퍼뜨린 부분에 대해서 기소돼서 재판 받으시는 거고 그 사건의 사실상의 피해자는 접니다. 가해자는 최강욱 의원이시고요. 그런데 가해자가 법, 그 법사위원회 위원의 자격을 이용해서 피해자에게 어떤 뭐 충돌적인 질문을 하는 것이 과연 국회법상의 이해충돌 규정에 허-, 이 허용하는 것인지 저는 뭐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